자, 여기는 중거리 벙커입니다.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는 벙커에 왔고요. 여기서는 제가 클럽을 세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요, 클럽 선택이 중요한 거예요. 모래라고 해서 보통 다 샌드 웨지를 가져오실 텐데, 그래서 저도 육십 도는 가지고 왔거든요. 그런데 구 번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갭 웨지도 가져왔습니다. 오십사 도. 자, 이 세 가지를 지금 칠 건데, 세 가지의 클럽의 기준은 똑같이 갈게요. 양손이 어깨에서 어깨, 그리고 속도감도 십의 숫자가 있다면 한 사의 속도로만 움직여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벙커하는 방식은 기본적인 거랑 똑같이 보시면 되고요. 페이스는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거리가 멀기 때문에. 네, 어깨에서 어깨까지 움직였고 속도감은 한 제 기준에선 사의 속도로만 움직였고요. 지금 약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정도 간 것 같아요. 이번에 오십사 도 갭 웨지로 쳐볼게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 뒤에 이 센티미터 뒤를 친다, 그런 기준 다 똑같습니다. 자, 페이스는 열지 않고 체중 왼쪽에 공 뒤에 이 센티미터. 어, 약 한 칠 미터 정도 더 갔네요. 구 번 아이언으로 벙커샷, 우리가 그린 주변에서 벙커 하듯이 똑같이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니까 아, 조금은 짧았지만 그래도 그린 주변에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럽 선택을 먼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거리감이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벙커 하면 딱 육십 도만 가지고 오다 보니까 아, 여기서 탑포구를 칠까? 혹은 어프로치처럼 걷어내면서 칠까? 막 고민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극단적으로 지금 구 번을 보여드린 거지만 뭐 피칭 웨지도 괜찮고요. 어, 혹은 오십사 도 갭 웨지를 가져오신 다음에 기본적인 벙커샷 하는 방식 있죠? 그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런데 골프라는 스포츠가 환경마다 또 스윙이 다 달라질 수 있거든요. 지금은 벙커 조건이 너무 매우 좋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 도 웨지, 샌드 웨지를 가져왔습니다. 볼의 위치는 오른쪽에 좀 두고요. 우리 그 어프로치 하듯이 있죠? 오십 미터인데요. 한 육십에서 육십오 미터 정도 친다는 생각으로 공만 깨끗하게 얇게 컨택해서 치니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어요. 자, 근데 여기서 나는 클럽을 바꾸기가 너무 힘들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빵을 우리가 자를 때 얇게 자를 수도 있고 두껍게 자를 수도 있잖아요. 모래를 퍼내는 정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봐야 되는 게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요, 이 물컵에 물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막 움직이면 물이 다 쏟아지겠죠. 물컵에 있는 물을 딱 어느 정도는 받추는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악력은 연한 거보다는 조금 단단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물이 쏟아지지 않고 다닌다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
네, 일체감이 있잖아. 일체감이. 클럽 헤드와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이는 일체감이 생겨요. 두 번째는 얼만큼 떠낼 거냐예요. 얼만큼. 얼만큼 떠낼 거냐예요. 깊게 떨 수도 있고, 거리 차이는 또 요걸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높이시면 좋아요. 얇게 뜰 건지 두껍게 뜰 건지. 아까 물컵을 가지고 물을 내가 떨어뜨리지 않는다는 느낌으로만 몸을 이렇게 움직였어요. 이건 항상 속도감이 일정해야 돼요. 얇거나 두껍게 뭔가 칠 때는. 그래서 이 기준 안에서 헤드는 열지 않습니다. 헤드는 중거리 벙커에서는 열지 않아요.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인데 이 센티미터 뒤를 보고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공이 멀리 안 가겠죠. 그래서 한 이십 미터나 삼십 미터 이런 중거리는 그렇게 탈출하는 거고요. 지금처럼 오십 미터다 그러면은 얇게 뜨는 거죠. 체중을 왼쪽에 두고요. 얇게 보세요. 네, 얇게 보면 또 멀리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거리 벙커 오면 생각이 깊어질 수 있어요. 거리감을 어떻게 조절할까? 어, 혹은 어프로치처럼 치면 안 되나? 쳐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까 다 설명을 드렸죠. 프로들도 되게 힘들어하는 곳이에요. 거기서 뭐 잘 쳐서 내가 온을 시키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항상 제가 뭐라 그러죠? 실수해도 괜찮아요. 기준을 알고서 우리가 실수를 해서 경험치를 얻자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또 극단적으로 예, 구 번을 가지고요. 속도는 여러분들 기준에 한 사 정도에 맞춰서 페이스 열지 않아도 돼요. 그럼 바로 봐도 된다는 뜻이고요. 체중만 왼쪽에 두고요. 일반 벙커샷 하듯이 어깨에서 어깨. 네, 공이 그린에 지금 잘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왼발 끝이 높은 그린 주변에서 오르막 상황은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지금 제 셋업을 보시면 스탠스가 넓죠. 좁은 거보다는 이렇게 넓게 서서 발바닥을 평면하게 평면하게 잘 맞춰주세요. 자, 오르막 벙커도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잘 빠져나갔죠. 근데 강하게 치진 않죠. 자, 그 다음에 요 박힌 것도 마찬가지예요. 박힌 거는 보통 우리가 헤드를 닫는다고 하는데, 사실 여기 앞에 보면 지금 턱도 있고 해서 저는 페이스를 오픈할 거거든요. 오픈해서 공도 잘 뜨죠? 자, 그런데 여기서 실수하는 분들을 보면요, 딱 한 가지예요. 이 클럽 페이스의 로프트를 믿어야 되는데 클럽 페이스의 로프트가 순간적으로 내 몸이 로프트가 됩니다. 이미 오르막 경사에서는 틸트 값이 많이 나와 있어요. 거기에다가 공까지 안 뜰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내가 로프트가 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탑핑이 나올 수도 있고 생크도 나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틸트가 있다 없다의 문제지 항상 공을 좀 바라보면서 움직여도 괜찮아요. 로프트를 믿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르막 경사면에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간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게 손목을 좀 더 편하게 무게감을 툭툭 떨어뜨리면서 채가 탁 박혀서 끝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탈출이 편해요. 이 벽을 우리가 딱 치고 못 뚫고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헤드가 여기에 탕 박혀서 이렇게 튕겨 나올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항상 손목을 풀어주시는 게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체중은 자연스럽게 그래도 오른쪽으로는 쏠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상체까지 오진 마시고요. 그래도 내 느낌에는 하체는 타겟 쪽으로 좀 중심을 주시고 상체 틸트 값만 이렇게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벙커샷 다 똑같아요. 클럽 좀 짧게 잡아주시고 어때요? 이게 길게 빠져나오진 않죠. 그죠? 모래에 박히는 그대로 두고 끝납니다. 피니시를 뭐 짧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하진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무게가 탁 떨어뜨리고 손이 굳이 막 타겟 쪽으로 나가지 않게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을 탈출시킨다고 생각하시면 오르막 상황에서도 누구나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는 어디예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만약에 좀 더 들어가 있다고 칠게요. 이런데 지금 핀이 앞에 있고 짧지만 턱이 있죠, 박혔죠. 이건 뭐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 과감성이 필요해요. 일단 밸런스를 잡을 때 제가 지금 스탠스를 어떻게 쓰고 있죠? 왼쪽을 잔디에 넘어가게 섰어요. 또 여기서 벙커에 있다고 벙커에서만 스탠스 잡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물론 이것도 나갈 수는 있지만 뭔가 불편해요. 그래서 공은 항상 우리 몸 안에 있으면 좋아요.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지금은 너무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공 맞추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왼발을 올릴 거고요. 당연히 체중의 하중은 오른발에 더 강하게 심어져 있으니까 그렇다고 몸이 이렇게 다 쏟아지면 안 돼요. 오른쪽엔 있어도 내 느낌에는 타겟 쪽으로 계속 한 왼쪽으로 역으로 좀 잡아주셔야 돼요. 지금 앞에 턱도 있죠. 그린은 가깝죠. 이런 상황에서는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체중을 왼쪽에 둡니다.
그리고 페이스는 많이 오픈해야 돼요. 자, 그리고 과감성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감자 캐듯이 그냥 들어가야 돼요. 이쪽은 일단은. 그리고 지금 제가 치고 나서의 행동이 어땠어요? 치고 나서 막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 않았죠. 컨택을 하고 튕겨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야 됩니다. 탕 티, 치고 나서 튕겨져 나올 수 있게 잘 붙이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않더라도 탈출을 해야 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 당황해하지 마시고 시도해 보세요. 자, 이런 데 와서 벙커 지옥에 빠져서 저 양파요 기브업하지 마시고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이 기준 안에서 한번 과감하게 플레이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그입니다. 정말 피하고 싶은 상황이죠. 벙커에 파묻혔을 때 공이 엄청 박혀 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많이 모래를 퍼내야 된다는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요만큼 나가죠. 약간 인정사정 없이 모래를 뒤에를 팍 하고 폭파시켜내야 돼요. 그런데 여기 와서 일반적인 스윙을 해가지고 치면은 이렇게 공은 치지만 공을 못 쳐내요. 이렇게 공이 좀 박혀 있을 때는 쉽게 다가가려면 클럽 페이스를 닫습니다. toe가 흙을 이렇게 긁어내듯이 호미로 파듯이 먼저 들어갈 수 있게. 여기서 헤드를 닫고 쭉 들어가요. 이렇게 채를 좀 닫고요. 닫은 만큼 이번에 오른쪽을 좀 보고 치면은 공이 좀 가는데 좀 계속 굴러가요. 공이 많이 굴러가서 런이 좀 많다는 거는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좋고요. 중요한 건 좋은 상황도 아니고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기 때문에 탈출을 목적으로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발 묶고 볼도 좀 오른쪽에 두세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보고 치면 웬만하면은 빠져나가요. 그런데 여기서 턱이 높다. 그럼 페이스를 오픈해야 돼요. 근데 방금 페이스를 닫으라고 했잖아요. 열어도 됩니다. 자, 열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열었기 때문에 다시 공의 위치는 왼쪽으로 오고요. 체중 왼쪽. 열어도 어차피 모래를 폭파시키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탈출은 돼요. 다만 경험이 좀 부족하거나 벙커가 난 두렵다 하는 분들한테는 좀 닫아서 탈출을 좀 목적으로 하시고요. 어, 난 그래도 이제 좀 자신감이 있다 그런 분들은 열어도 된다는 거, 닫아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없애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제 팁인데요. 벙커에 이렇게 좀 깊게 박혀 있을 때는 모래를 뒤에 뭐 강하게 친다, 거기서만 끝내지 마시고요. 강하게 치는과 동시에 아마 오른손으로 조금은 더 깊게 들어가주는 느낌이 들 거예요. 실제로 와서 해보시면. 쳤다고 딱 풀면은 채 끝이 확 돌거나 놀게 되거든요. 땅 치고 약간 오른손으로 쭉 끝까지 뭔가 파내는 거죠. 이렇게 헤드 좀 닫았어요. 열어도 상관없다고 했죠. 그 상태에서 치고 끝내지 말고 조금 더 오른손으로 땅을 좀 더 긁어내듯이. 그래서 볼이 벙커에 깊게 박혀 있는 상황이 왔을 때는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세요. 헤드 좀 닫고 공 살짝 오른쪽 두고 닫은 만큼 에이밍은 오른쪽 보시고요. 과감하게 모래를 쳐내야 돼요.